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유리. 에트라사에 입사한 지 곧 반년차가 되는 직원이다. 일 자체는 무척 재밌고 동기와 선배들도 다들 좋은 사람들이다. 하지만 아니, 어제 거래처 쪽 여자 가슴이 엄청 큰 거야. 솔직히 나 한 시간 동안 가슴 생각만 하느라고 아주 혼났다. 얼굴도 80점 이상 나쁘지 않더라. 아들내미 진정시키느라 고생했잖냐. <laughs> 장담하는데 그 여자 걸레일걸? 자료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난 어떤 여자가 변태인지 척하면 척이거든. 아카마츠, 이제 그만 좀 해라. 여성분도 계시고 하니까. 웃기시네. 니네도 좋아하면서. 누구처럼 내가 아랫도리에 달려있진 않거든. 참나 웃기시네. <laughs> 입만 열면 성적인 얘기를 하는 이 아카마츠라는 동기만은 도저히 호감이 가질 않는다. 잠시 화장실 좀 다녀올게. <laughs> 그리고 다음 날. <laughs> 어제 짜증나 죽는 줄 알았네. 내가 그놈이 있는 회식 자리에 또 참가하나 봐라. 원샷 못한 사람은 옷 벗고 춤추기다. 가보자고. 저리 가. 으아! 나도 그런 건 좀. 나도. 미안. 앞으로는 우리도 걔 안 부를게. 안녕하십니까. 아, 유리씨, 금요일 밤에 시간 돼? 나랑 노래방 갈래? 어? 노래방? 응, 우리 단 둘이서. 에구, 미안. 금요일은 우리끼리 한잔하기로 해서. 채, 뭐야? 저 자식 갑자기 왜 저래? 글쎄. 그 무렵 그다지 친하지도 않았던 아카마츠가 갑자기 내게 추근덕대기 시작했다. 유리씨, 나랑 같이 술 마시러 갈까? 아니, 오늘은 좀. 솔직히 술 같이 마셨다가 무슨 짓을 당할지 어떻게 알아. 그 후도 아카마츠는 끈질기게 내게 달라붙었고 급기야. 그럼 같이 점심 식사나 하자. 일 얘기도 할 겸. 어때? 요전에 카페가 하나 새로 생겼더라고. 차마 거절하기 힘든 점심 약속까지 제안해왔다. 한 번 정도는 괜찮겠지? 그래, 점심쯤이야. Yes! 조심해, 유리. 저놈이 허튼 짓 하면 곧장 튀어. <laughs> 걱정 마. 설마 하니 사람들 보는 데에서 허튼 짓을 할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유리 씨는 어떤 남자 스타일 좋아해? 나는? 나는 어때? 일 얘기한다고 해놓고 이럴 줄 알았다. 그냥 그런데. 그래? 나 잘하는데. 아, 뭘 잘하느냐고는 묻지 말고. <laughs> 집에 가고 싶다. 나 잠깐 화장실 좀. 으아, 개 싫어 진짜. 그냥 오지 말 걸 그랬어. 다음부턴 아카마츠가 뭐라 하든 절대 따라가지 말자. 유리씨, 왔어? 오렌지 주스 시켜놨어. 이건 내가 살게. 아, 안 그래도 되는데. 사양하지 말고. 그럼 유리씨, 점심시간 아직 좀 남았잖아. 응, 그러게. 유리씨, 뭔가 이상한 느낌은 안 들어? 어? 아니, 딱히. 뭐? 에라이, 완전 공쳤네. 어? 그 일이 있고 나서 야, 이거 해놔. 뭐? 지금까지 보였던 태도가 마치 거짓말이었다는 듯이 차가운 태도로 변했다. 어? 유리, 아카마츠한테 무슨 말 했어? 아니, 안 했는데. 그래? 근데 왜 저러지? 글쎄, 관심 꺼준다면야 나야 좋지만. 그런데 며칠 후 엄청난 사실이 밝혀졌다. 집에서 한창 SNS를 하고 있을 때였다. 응? 이건 아카마츠 아이디인가? 보나마나 SNS에서도 저급한 얘기나 하고 있겠지 뭐. 잠깐, 이게 뭐야? 그 계정에는 무려 그때 점심 식사 이야기가 올라와 있었다. 뭐라고? 나한테 최음제를 먹였어? 충격적인 진실에 나도 모르게 소름이 끼쳤지만 금세 정신을 차리고 그 트윗을 캡처해 보존해두었다. 절대 가만 안 둬. 다음 날.
자네, 이 발언은 대체 뭔가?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요. 다른 사람 계정이 아닐까요?
아니긴 무슨! 허락 없이 우리 사진을 떡하니 올려놨더만 어디서 발뺌이야? 최음제 없이는 여자한테 관심을 못 끈다는 거 아니야? 어떻게 보면 참 불쌍한 사람이야.
닥쳐! 그냥 무드 좀 잡아보려고 한 건데 뭐 어때서? 아니 부장님, 저 그게 정말 아무것도...
아카마츠, 네가 한 짓은 상해죄에 해당하는 거 아나? 죄의식도 못 느끼는 뻔뻔한 작자를 우리 회사에서 일하게 둘 수는 없네. 이 건은 상부에 보고하도록 하지. 회사 측에서 자네에게 해고 통지를 내리겠군.
안 돼! 솔직히 말하면 이걸 말해야 하나 하룻밤 내내 고민했다. 경찰에 신고해봤자 웬만큼 큰일이 아니고서야.
그건 좀 힘들겠는데요.
본격적으로 경찰이 움직이지는 않을 테고 회사에 이 건이 알려지면 나도 평생 최음제를 먹은 여자라는 꼬리표가 따라붙을 것이다. 하지만 그것보다도 그 쓰레기를 어떻게 해서든 사회적으로 매장시키고 말 테다! 그 생각이 내 머릿속을 지배했다. 누가 여자는 잠자코 당하기만 한데 착각하지 말라고 해! 결국 아카마츠는 해고되었다. 모든 사원은 내 허락하에 그때의 캡처본을 트윗해서 널리 퍼뜨렸다. 흥, 쌤통이다. 취직한 지 반년 만에 해고됐으니.
왜 반년 만에 해고됐지?
다음 취직할 때 해고당한 이유를 반드시 추궁당할 것이다. 근데 넌 진짜 괜찮아? 괜찮아. 오히려 지금 그냥 넘어가면 나 말고도 다른 희생자가 생길 수도 있잖아. 하여간 참 강한 친구라니까. <laughs> 나한테 최음제를 먹인 것도 화나지만 날 70점짜리 취급한 것도 열불 터져.
일이 많이 났구나. 그럴만도 하지. 여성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다들 조심하세요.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飲み物に何か入れてるとか怖すぎます。やはり二人きりでお食事に行くなら気心知れた仲じゃないとダメですね。何より勝手に顔を査定して点数つけるとかひどいですし最低です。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自分も気をつけよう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